이천이 년 우리는 하나같이 대한민국을 응원했습니다. 우리는 장례식장에서도 절에서도 거리에서도 하나가 되었죠. 혼자서는 할 수 없었던 고성방가를 할 때는 스스럼 없이 할 수 있었죠. 왜냐면 그래도 되는 분위기였으니까요. 좀 더 옛날로 가볼까요? 팔십칠 년 유월 민주화항쟁 영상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보이시나요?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죠? 평범한 회사원들도 동참을 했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건물에서 거리에서 시위를 했습니다. 군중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창이자 어두운 시대를 몰아낸 빛과 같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문화재를 박살낸 문화대혁명, 스탈린의 숙청에 동의한 수많은 정치 장교들 또한 군중이었습니다. 오늘은 시대를 가르는 군중의 힘, 그리고 그 힘의 배경에 위치한 군중심리 그 이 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나 읽고 싶어하지만 누구도 읽지 않는 책을 읽은 척 해주는 남자 진주입니다. 우리가 사는 급격한 사회적 변화에는 항상 대규모의 군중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뭉치게 하고 하나의 구호를 외치게 하는 이 힘, 이 힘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그 뿌리가 되는 책이 귀스타브 르봉이 쓴 군중심리인데요. 군중의 특성을 처음으로 알아내고 분석한 사회심리학의 대부라고 불리죠. 초석을 닦은 사람이니만큼 오류도 많고 인종차별적 내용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림자를 걷어내고 말에 집중하면 그가 쓴 이 책은 수많은 지도자에게 읽혀 정부를 엎어버린다던가 혁명의 시발점, 그리고 개혁의 시발점, 그리고 독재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무언가 불만이 많아질 무렵 그 민심을 뚫고 왕이 될 자에게 읽히는 책, 제왕학의 필독서 군중심리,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기서 소개할 건 크게 세 가지입니다. 군중의 특성, 선동기법, 선동가의 특징입니다. 우선 특성부터 가보시죠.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우리의 행동을 교정하고 자제시키는 신의 존재와 교리들은 빛이 발해 더 이상 사람들을 통제할 수 없는 수준까지 왔다는 거죠. 우리의 행동을 제약하는 신이 없는 시대, 우리의 정신을 지배하는 정신적 버팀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느 누구는 생명이라고, 어느 누구는 평등이라고, 어느 누구는 경제발전이라 합니다. 조선시대 유학의 쇠퇴는 이와 마찬가지로 한국인들의 행동 양식을 좌파와 우파의 맹목적 충성으로 이끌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믿는 가치, 좋아하는 가치가 세상에 빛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인 군중들은 자신들의 팬심과 우상을 세우고 서로를 북돋아 거리를 쏟아져 나와 무언가를 바꾸고자 하죠. 바야흐로 우리는 지금 대군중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살짝 소개한 군중과 개인의 다른 점에 대해서 생각나시나요? 공통적인 것은 살짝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개인이 군중이 된 순간 그가 무슨 일을 하건 어떤 학력을 가지든 상관이 없이 군중으로 돌변합니다. 다시 말해 군중은 개개인의 합이 아니라 교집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저명한 사람 또한 자신의 전공 지식을 제외하면 일반인의 결정과 크게 다를 게 없기 때문이죠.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이 아닌 좋고 나쁘다의 가치 판단을 해야 할 경우 석학들의 선택과 개인의 선택은 얼마나 다를까요? 그리고 그 석학들이 군중이 되었을 때 그 판단은 또 얼마나 다를까요? 더군다나 지식인들이 개인적으로 가지는 분노의 감정, 환희의 감정은 일반인들과 비교했을 때 또 얼마나 고차원적일까요? 사람들의 공통 감정들에 집중해서 서로 모인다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을 서슴없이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 이유입니다. 이를 알아야 왕이 될 자질을 갖출 수 있죠. 첫 번째는 익명성입니다. 이는 인터넷 악플을 다는 사람들의 행동 양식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시위대 중에 한 사람이 하는 행동은 시위대 중 일부로 표현되지 어느 어느 곳에 사는 김진주라고 표현되지 않기 때문이죠. 이래서 우리는 구조가 필요한 사람이 생길 때 누가 좀 일일구에 전화해주세요가 아니라 거기 파란 옷 입은 아저씨라고 책임을 부여하는 것이죠. 둘째는 감염력입니다. 집단의 감염력은 평소 개인의 행실, 생활습관, 소비 패턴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습니다. 만일 스무 명이서 밥을 먹을 때 한 메뉴를 시키는 게 빨리 나온다면서 모두 볶음밥을 시킬 때 나 혼자 짜장면을 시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결국 동조 압박과 무리에서 떨어져 나오기 싫기에 나도 볶음밥을 시킬 수밖에 없죠. 이런 동조 압박으로 인한 감염력은 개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이익마저 포기하게 합니다. 사이비 종교 집단에 홀려 자신의 부모나 친척들에게 사기를 치거나 말도 안 되는 수량의 옥장판을 사는 경우가 이런 예시죠. 특이할 만한 점은 이런 식의 군중심리에 감염이 된 사람들은 자신에게 불이익이 있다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예를 들어보죠. 책을 만드는데 이억이 필요하다면 펀딩을 하는 최근의 경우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글을 써서 내면 모든 비용은 출판사가 내고 이익의 십 퍼센트는 작가가 가지는 게 통상 선례입니다. 누구나 돈 한 푼 없이 출판할 수 있는 세상이죠. 하지만 거기에 딴지를 거니까 무슨 말을 하던가요? 이 말을 한 사람의 경제생활이 어떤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좋은 예로는 자신이 믿는 가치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는 사람들이 있죠. 임진왜란 때 참전했던 병사들은 자신이 죽을 것이라는 불안감 사이에서 항상 떨었지만 가족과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영웅적 행위를 한 것도 군중심리의 감염적 특성을 잘 보여주죠. 그렇다면 살짝 들어가서 감염력을 퍼뜨리는 요인은 뭘까요? 이것이 세 번째, 암시라고 말합니다. 가끔 해외 토픽에 보면 토스터빵에 특정 종교의 신이 나타났다고 뉴스가 뜨죠? 만일 그런 형태의 신이 있다는 것을 몰라도 빵의 탄 부분이 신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뭘까요? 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예를 들어보죠. 삼국사기 열전에 비담의 난이 일어났을 때 큰 별이 떨어져서 민심이 흉흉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대로 전쟁을 할 경우 큰 별이 떨어졌다는 암시에 사기가 떨어질 것이 뻔했죠. 별이라는 것은 왕을 상징하는 암시입니다. 전쟁에서 패색이 짙을 경우 진다는 군중심리는 중립적 별똥별도 별이 떨어지니 질 것이라는 암시로 돌아오죠. 극한 상황에서는 누구라도 그렇게 믿게 됩니다. 요즘은 다를까요? 샤프가 땅에 떨어졌다고, 미역국을 아침에 먹었다고 시험에 떨어질까요? 별똥별이 떨어지면 소원을 빌 찬스라고 해석해도 무관하다는 겁니다. 그 암시가 너무 강해 바꿀 수 없다면 다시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김유신은 연에 불을 붙여서 날려보냅니다. 그제서야 병사들은 실수로 떨어진 별이 다시 올라갔다며 안심을 했죠. 별이 다시 올라갔다고 선동한 김유신은 사기진작 계책을 낸 명장이지요. 군중의 특이성 네 번째는 극단성입니다. 단체 활동이나 사람을 모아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목에 칼이 들어와야 비로소 뭉친다는 것을요. 이들의 특징 중 가장 비중이 큰 극단성은 독재 정부를 엎어버리기도 독재를 옹호하기도 하죠. 우리나라의 극단성 예시를 한번 들어보죠. 처형, 척결, 박멸, 왜구, 종북. 너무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극단성의 근원에는 억눌린 자신의 욕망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최근 논란이 되었던 주예지 씨 발언으로 예를 들죠. 용접공 비하 발언이 부적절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국민들의 분노를 일으킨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실검 일 위가 되고 전 국민이 이렇게까지 갓 스물일곱이 된 회사에서는 대리 정도를 할 만한 새싹에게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지 않으신가요? 물건 훔치는 건 죄가 맞습니다. 하지만 물건 훔쳤다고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은 너무한 것이죠. 설리를 악플러가 죽였다고 그렇게 두드려 패더니 이젠 실수를 했다고 광장에서 사지절단을 시키고 있죠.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현장직 인부들 야가다꾼 그리고 뽀꿀놈으로 비하고 낄낄거리는 글도 웃기다며 힙게래도 많이 올라오는 것을 보면 여기서 우리는 얼마나 또 자유롭습니까? 오늘 할 비난이 끝났으니 정의를 구현했다며 잠자리에 들겠지요. 이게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 인간 본연의 모습입니다. 기술직 비하당하는 상황을 바꾸려면 특성화고와 기술자를 우대하고 그만한 연봉과 인식을 주는 운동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지 않죠. 왜냐고요? 행동의 이유는 내가 분노를 풀 대상이 필요한 것이지 앞으로 어떻게 고쳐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세상 사람들에게 나의 존재는 무가치하다는 낮은 자존감, 외모에서 오는 콤플렉스, 내가 무엇도 할 수 없다는 절망감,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경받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다는 현실에 대한 좌절감, 남에 대한 원망, 특정 세력에 대한 적대감, 하루에 뼈 빠지기라도 미래가 안 보이는 공포감, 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에게 극단성을 실어주죠. 비슷한 맥락으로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에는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나치들에게 유태인이란 존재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그 자리에 유태인이든 히스패닉이든 동성애자든 그저 미워할 대상이 필요할 뿐이었다. 그리고 인식의 기저에서 그 행동을 부추기는 것은 개인들의 사유의 불능성에 있다. 한나 아렌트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는 거죠. 넘실거리는 사람들의 분노와 증오들을요. 그리고 이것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은 상당히 드물다는 것을요. 이런 군중의 시대, 군중의 분노는 부패한 왕정을 부수지만 인종청소를 하는 극단적 기폭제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르봉은 사람들에겐 억눌린 욕망을 분출할 이벤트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위 현장이나 전장, 넷상에서 펑 하고 터지는 거죠. 그러기에 시위 현장에서 군중이 바라는 말이 아닌 반대 요지를 법률 하나하나를 뜯어가면서 지금 영상처럼 이성적으로 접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 오는 날 먼지나듯 두드려 맞고 머리채 잡혀서 끌려 내려오겠죠. 그렇다면 이런 군중을 바꿀 수는 없는 걸까요? 시위 단상에서 끌려 내려와서 린치를 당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인간을 이성적으로 교육시킨다? 제 생각으로는 현생 인류로는 불가능합니다. 급진주의자를 위한 규칙에 나오는 규칙 중 하나는 이렇습니다. 세상을 보고 싶은 대로 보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세상에서 운동을 시작하라. 결국 분노의 방향은 욕망 분출의 방향을 정한 오피니언 리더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를 근거로 선동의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죠. 첫 번째, 단순하게 확언하라. 사람들은 일단 극소수를 제외하면 업무용이 아닌 글은 하루에 세 줄 이상을 읽지 못합니다. 왜냐고요? 삶의 무게에 짓눌리고 아무래도 내 삶이 나아질 것 같지 않다면 독서라는 것은 명품백보다 더 사치스러운 것이 되니까요. 명품백은 자랑이라도 하죠. 그러기에 군중을 이끄는 선동글의 특징은 강경하고 과장돼야 한다는 겁니다. 눈깔 뒤집혀서 거리로 뛰쳐나온 군중들에겐 글의 논리적 허점 따위 중요하지 않습니다. 글을 아무리 논리적으로 페이스북에 쓴다 하더라도 대중에게 감동을 주지 않는 이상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죠. 그러니 글을 쓸 때는 주장에 대한 근거 대신에 내가 거리로 뛰쳐나온 게 옳다는 확언, 그리고 군중의 무의식으로 접근하기 위한 반복, 말이 길어지는 걸 대신할 추상적 이미지 제공 등이 필요한 것이죠. 반복의 중요성의 예시를 보여드리죠. 두통, 치통, 생리통엔 맞다? 이게 반복의 중요성이죠. 아까 보여드린 그림으로 설명할게요. 선동은 짧고 강렬하게 한 줄을 넘어서선 안 됩니다. 그리고 단어와 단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 개념들을 내가 싫어하는 세력들에게 덮어 씌우는 거죠. 왜 종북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왜 토착 왜구인지도 중요하지 않죠. 내가 싫어하는 추상적 모든 것들을 집결시켜 문구에 쏘는 겁니다. 이미지와 백그라운드는 안중근 의사의 손이든 기모노를 입고 있는 특정 정치인이든 어느 곳의 독재자든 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들여놓죠. 그렇다면 부정적 단어를 본 이 불쾌감은 이 이미지에 투사되는 겁니다. 반대로 긍정적 단어를 보고 대상을 이후에 본다면 대상과 긍정적 이미지는 겹쳐질 수 있겠죠. 대부분의 광고들도 이를 따라합니다. 행복, 사랑, 혁신, 가족, 마음 이런 이미지와 문구 뒤에 회사명을 박죠. 두 번째, 언어로 혼란시켜라.
이게 저는 이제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게 이게 선동 방법이거든요. 언론이 아니에요. 증거인멸이 아니라 증거보전이다. 말장난이죠. 이게 뭐냐? 대중을 선동하기 위해서는 언어를 혼란시켜라. 누구 말씀인 줄 아세요? 위대하신 스탈린 동지 말입니다. 나의 상상이 곧 너희의 세계다. 누구 말씀인 줄 아세요? 위대하신 히틀러 총통 말씀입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경고를 하는데 지금 구사하는 언어가요, 전체주의 선동의 언어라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사람들은 조삼모사를 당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이미 눈치챘을 때는 상당히 늦은 상황입니다. 각개 단어들이 불러일으키는 좋고 나쁨의 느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하청업체란 단어죠. 하청업체의 느낌으로는 뭔가 대기업에 맨날 갑질 당할 것 같고 거기에는 외노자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를 어떻게 바꾸었나? 협력업체로 바꾸었습니다. 예전 하청업체 시절의 열악한 근무 환경 따위 하늘로 날려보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대우는 달라졌을까요? 이와 비슷한 개념으로 김영삼 대통령의 천만 명 서명 사건이 있었죠. 팔십 년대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민심을 반영하고 있다는 형식으로 김영삼 대통령은 천만인 서명운동을 주도했습니다. 주위 사람들과 참모들은 천만은 너무 크고 오버다 해서 만류했지만 그대로 밀고 나갔죠. 그리고 한마디를 합니다. 그 누가 세본다고 그라노? 맞는 말이죠. 오백만이든 이천만이든 무슨 상관입니까? 일단 천만이란 flag가 뜬 이상 사람들은 천만이라 믿습니다. 누가 하나하나 다 세어보겠습니까? 정확한 숫자에 집착한 참모들의 완벽한 패배입니다. 역사적으로 민심을 달랜 것도 언어의 마술사들이었고 기득권을 부순 것도 언어를 혼란시키고 대중을 선동한 영웅들이었습니다. 그럼 이 영웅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도자의 특성 첫 번째, 본보기가 되는 겁니다. 이 영상은 김영삼 대통령이 의원직 제명을 당하고 한 연설입니다.
아무리 자기 몸을 뱉을지라도 새벽이 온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
이 정도 배짱과 확신, 그리고 불굴의 의지로서 본보기가 되는 것. 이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을 따르게 하는 것입니다. 말은 쉽죠. 그런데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호응해준다는 보장은 또 어디 있습니까? 이건 아주 비범한 거죠. 승부사적 기질이라고도 부르죠. 이런 사람들의 심리 상태는 자신의 신념인지 신념이 자신인지 구분이 불가능할 정도로 합체가 된 상태라고 르봉은 말합니다. 지도자의 특성 두 번째, 위엄을 세워라. 정치인들이 노잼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시시껄렁한 농담 따먹기로 권위와 위엄이 파괴된다면 사람들은 자신을 이끌어줄 이미지를 가진 다른 지도자를 찾기 때문입니다. 땡땡대학 교수, 논객 땡땡, 판사복을 입은 판사, 별을 단 장군들은 그들의 지위에서 풍기는 위엄과 권위가 있기에 사람들은 쉽게 설득됩니다. 이는 타인에게 자발적 강제력을 강요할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말을 듣지 않는 군 장성들을 정복하기 위해서 장군들을 모아서 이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나폴레옹을 보고 난 한 장성은 나는 귀신도 적군도 두렵지 않은데 내가 나폴레옹을 보고 난 이후 사시나무 떨듯 그가 너무 두려워서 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다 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나폴레옹은 주변에 나 방구 좀 낀다라는 유력자를 험하게 다루어서 그 유력자의 지위 또한 흡수하는 방법을 많이 썼습니다. 우리나라의 예를 들어보죠. 킬방원이라 불리는 조선 태종 이방원에 반대하는 세력들은 정몽주가 철퇴를 맞고 죽은 이후 두려움의 충성을 맹세했죠. 왜일까요? 어느 미친 인간이 당대 최고 권력자 정몽주를 그런 식으로 살해한답니까? 그때 그의 나이 스물여섯이었습니다. 그리고 형제들을 살해하고 왕까지 오른 자에게 찍소리라도 했다간 그대로 가족 전체, 아니 마을 전체가 잿더미가 될 것은 뻔한 상황이죠. 두려움, 그리고 카리스마, 이것이 사람들을 따르게 하는 위엄이란 요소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부리는 데는 리스크가 큰 법. 위엄이 사라지는 순간 자신을 따랐던 바다와 같은 거대한 군중들은 선동가를 집어삼키고 곱게 죽지 못하게 한 경우가 역사적으로 많았습니다.
세상의 이름을 떨친 사상가는 내 사상이 인류의 역사 마지막 사상이 될 것이다 라는 푸른 꿈을 꾸게 했죠. 르봉은 사람의 행동을 제약하는 신이 없을 경우 군중들은 불나방처럼 자신을 이끌어주고 자신의 자유를 박탈해줄 사람들에게 끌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차가운 시간의 흐름 속에 인류의 마지막 모습은 원시 상태의 원시인들에게 지배당하는 세상, 안정성을 상실한 광기의 시대로 인류가 종말을 맞을 것이라고 했죠. 일 인 가정이 늘어나고 사람들의 왕래가 작아진 시대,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기꺼이 박탈해줄 위험 있는 지도자를 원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이상 진주였습니다.